겨울철 배터리 방전이 빨리 돼서 체크하러 나왔는데 한 삼 주를 세워놨습니다. 삼 주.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완전히 방전이군요. 완전. 완전 방전입니다. 완전. 배터리 충전을 해야겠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네, 배터리를 탈거했고요. 배터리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. 음, 초록색인데 과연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. 인터넷에서 구입한 이 배터리 충전기가 있어요. 하도 유명하다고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. 만, 뭐 이것저것 할인 받고 해서 만 칠천 원 정도에 구입한 것 같아요. 배송은 한, 한 열흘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네, 한번 테스트를 해서 충전이 어떻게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 충전 후에 다시 장착을 했습니다. 이제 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? 오, 느낌이 다른데요. 불이 딱 들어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역시 한 방에 들어옵니다. 한 방에. 오, 한 삼 주 이상 시동을 걸지 않았었는데 역시 다르네요. 좋습니다. 충전기 아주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